인생사 네 대로. 지난편 알바에부터 취직을 하게 된 으리, 그의 순환은 지금부터였는데 저는 일하기 전 십 분 일찍 도착하란 말에 가게에 일찍 출근하게 되는데 으리는 지난편의 생각이
그래, 너, 음, 그래, 알바구나.
떠오르게 됩니다. 그래도 출근을 했으니 일을 해야죠. 당시 핸드자키라는 것을 사용하여 짐을 옮겼어야 했는데 해보신 분은 알 겁니다. 처음은 무지하게 어렵다는 걸요. 그렇게 속성과일을 마친 후 투입이 되었는데 뭐야, 쿠팡이요? 여기서 문제! 이걸 몇 명이서 옮길까요? 정답은 저 혼자였습니다. 이건 무리였길래 정남님에게 무리라고 말하려고 했지만
못하러 온 것이냐? 어서 나르지 못할까!
옮겨지는 건 저일 것 같아서 그만두기로 합니다. 결국 혼자서 열심히 옮기려고 하는데 존나 무겁더라고요. 아무튼 짐을 다 옮겼지만은 시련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이 일에 다른 힘든 일은
야, 알바, 이건 맛없다.
아, 환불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니, 왜 맛없냐고!
제가 만든 게 아닌데 말이죠. 빌런들이 꽤 많다는 점. 이들은 논리도 없으며
야, 알바, 계산.
종류도 참 다양하게 많습니다. 손님, 여긴 현금이나 상품권 전...
아니, 씨, 점장 불러. 부르라고!
집 가고 싶다.